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줄 영화는 장은진 감독의 꼬인 회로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서울 초단편 국제영화제의 본선에 진출했던 작품입니다. 내용은 집안 형편은 어렵지만 나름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녀가 있습니다. 어느 날 노모를 모시며 살고 있는 오빠로부터 식사 초대를 받아서 방문하게 되지요. 결혼을 앞둔 조카의 상견례 자리를 마련한 것인데요. 그런데 이곳에서 여러 가지 해프닝이 벌어지게 됩니다. 영화를 보시면서 또 함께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열한 시 영화래. 빨리 들어가자.
네가 이번에 고등학교 들어갔지?
저 얼마 전에 졸업했어요.
형도 그렇게 받고 그냥 먹자.
뭐 그래?
싫어. 먹기 싫다고. 바꿔.
많이 컸네. 아, 그럼 너 대학은 어떻게 됐냐?
내가 언제 낯선 본다 그랬어?
이 대학을 가야 나중에 취직해서 효도도 하지.
네.
그 아무튼 간에 두 사람 다 오래오래 잘들 살아라. 그 조금 살다가 안 맞는다고 휙 하고 헤어질 거면 애초에 결혼을 왜 하느냐 말이야. 어? <laughs> 우리 새애기는 뭐 똘똘하니 걱정은 없지만 그 형준이 한눈 안 팔게 네가 잘해야 한다. 그 원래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야. <laughs> 어, 그 새우 머리는 왜 버려?
못 먹는 거니까 버리게.
새우 먹을 줄 모르네. 이 사람이든 물고기든 원래 머리가 진짜 백이거든. 넌 놀러 가서 이런 것도 좀 먹고 다녀라.
일 갔다 오면 피곤해서 어디 다닐 수가 있어야지. 하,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집에만 오면 잠이 쏟아진다니까.
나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니는 어려서부터 원래 그랬다.
희영이는 좋겠네. 어? 나중에 노인네가 뭐냐 그 어, 효도 관광 같은 거 보내달라고 조르진 않을 테니까. 그치? 안 그래? <laughs> 효, 효도 관광. <laughs>
아따, 희영아, 네가 올해 졸업이랬지? 대학은 어디로 갔어?
아, 저 대학 안 갔어요.
대학을 안 가?
네. 어, 일단 그 현장에서 일 좀 하면서 전기기능사 자격증 좀 따고 그 뒤에 생각해 보려고.
전기기능? 그런 것도 할 줄 아니?
어, 좋아하기도 하지만 얘가 공고 나왔거든?
희영이는 우리 공장 격리로 와라. 자리야 만들면 되고.
전기기능사 될 애한테 무슨 격리야?
야, 여자는 전기기능사로 성공 못해. 그, 그 공장 사장 눈에 같은 값이면 남자를 쓰겠냐? 여자를 쓰겠냐? 경리로 보내.
그럼 네가 등록금을 내주든가!
야!
가만 듣자니 너무하잖아. 야, 네 아들만 똑똑하고 잘났냐? 우리 애가 그렇게 하겠다는데 무슨 자격으로 참견해?
어, 참. 어?
그러니까 이젠 내 딸까지 우스워 보이냐?
그만해라. 형제끼리 어려우면 서로 도와가며 사는 거지. 신부가 어찌 그리 못됐노?
그럼 내가 힘들 때도 도와줘야지. 오빠가 부자면 뭐해? 나한테 돈 한 푼 준 적 있어? 진심으로 내 걱정 해준 적 있어?
원래 큰아들이 잘 돼야 가정이 화목한 법이다. 오빠도 안 갔는데 동생이 먼저 대학 간다는 게 말이 되나?
그래. 너, 너 정말 뭐 하자는 거야? 명수가.
희영아, 가자.
야!
할머니!
어머니.
엄마! 엄마! 야, 너 뭐가?
정신 좀 차려보세요.
엄마.
아, 이거 왜 안 돼?
왜? 왜 안 되는데 이게? 아, 이거 어떻게?
할머니.
어떻게?
오빠 어떻게 좀 해봐.
야, 형수야, 좀 빨리 좀 해봐.
이거 회로가 꼬였네요. 저 오빠 여기.
패드 커넥터를 점멸등 옆에 꽂으세요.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주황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소파에 길게 누워있는 오빠의 모습과 의자에 앉아있는 노모, 또 오랜만에 방문한 조카는 쪼그리고 앉아있는 모습에서 이 집은 상당히 가부장적인 마인드를 가진 오빠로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죠. 이런 모습에서 또한 조카로부터 공고를 나와서 뭐하냐 이런 말도 또 합니다. 이 말투에서부터 동생인 명숙의 심기를 건드리게 되지요. 거기다 또 한술 더 떠서 노모께서 장남이 잘 돼야 온 집안이 편안하다는 말을 보태서 동생은 평생 대학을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고 오빠의 뒷바라지를 하느라고 참았던 울분을 여기서 터뜨리게 되지요. 이런 가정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 여기에 대학 나온 오빠 또 조카도 또 며느리감도 갑자기 심장이 정지돼서 쓰러진 노모를 당황하면서 아무런 손을 못 대고 있을 때 그 공고를 나온 조카는 제세동기가 회로가 꼬인 것을 발견하고 제대로 작동하게끔 만듭니다. 이 장면이야말로 감독이 우리에게 정말 주는 메시지가 아닐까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학교를 어디 나오고 얼마나 학벌과 그런 학벌주의가 지금 온 세상을 지배하던 그런 시대는 지났고 자기의 적성에 맞춰서 사회에 진출하는 시대인데 그런 사회를 얘기하지 못하고 이 오빠는 옛날의 사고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방을 날려준 통쾌한 장면이 있, 있는데요. 특히나 여러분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마지막 장면에서 병원에 실려가는 그 노모를 뒤로 하고 어, 거실 한복판에 있는 반지의 그 케이스를 비춰줍니다. 카메라가 비춰줄 때 그 안에 반지가 들어있었을까요? 과연? 모녀가 집을 나서서 웃으면서 나오는 장면에서 보면 엄마 명숙의 손가락에 반지가 끼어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두 모녀는 통쾌하게 웃죠. 이 모습을 어, 관객으로 하여금 어, 대리만족을 시켜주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배려는 어떠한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우리 시대에 가장 필요한 덕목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배려는 상대방이 어렵거나 곤경에 빠져 있을 때 그 사람의 내면까지 다 들여다보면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같이 아파하는 그런 마음인데도 불구하고 같은 형제면서 자매인데 남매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이 가족에서 그런 가부장적인 한국 사회의 그런 옛날 시대를 다시 한번 뼈아프게 느끼는 그런 장면이 많이 연출되는 그런 모습에서 이 장은진 감독이 짧지만 여러 가지를 잘 표현해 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화를 다시 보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티비 빛사모에 들어오셔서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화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김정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